대박이다.
뭐 뭐라고?
춤 좀 가르쳐줘. 망고.
자, let's go! 아, 진짜 중간에 토할 뻔했어. 토할 것 같은 느낌 진짜 오랜만이었어. 네, 저는 산책을 위해 제 호텔 앞으로 나왔습니다. 날씨가 아주 좋은데 insert insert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제 칠레 공연장에 왔고요. 리허설을 마치고 헤어 메이크업 준비를 하고 식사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터링. 오, 제육이다. 와, 빛깔이 아주 뭐 제육 좋네. 어, 야, 야, 빨강에 빨강에 빨강인데?
거기다 진짬뽕 먹으면 되겠네.
어, <laughs> 진짜 진짜 나트륨의 끝판왕으로. 자, 간단하게 식사를 퍼왔습니다. 이제 공연 지금 몇 시간 남았지? 공연 전까지? 두 시간 정도 남았기 때문에 많이 먹지 않고 일단 지금 오늘 아, 공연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멤버들 상태가 지금 좋지가 않아요. 칠레 넘어오면서 다들 약간 좀 감기 기운 증세? 이게 약간 황열병 예방접종 맞은 그 증상 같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좀 비상사태입니다. 자, 저도 어제까지 거의 또 사경을 헤매다가 그 또 시차에 또 실패했어요. 어제 저녁 여덟 시에 진짜 잠들면 안 돼, 안 돼 하면서 버티면서 이렇게 아이패드 이렇게 보다가
찌개 같은데?
이렇게 보다가 안 되겠다 하고 아니 몰라 한 시간만 자자 했는데 일어나 보니까 새벽 네 시 돼, 돼 있더라고요.
그때부터 계속 앉았어?
어, 새벽 네 시에 깨서 와, 다시 또 잠이 안 와.
지금까지 안 잔 거야?
어. 그러니까 시차가 지금 좀 망했어, 좀. 아무튼 밥을 먹고 좀 정신 차리고 공연 준비를 하겠습니다. 음. 뭐라고?
대박이다.
뭐 뭐라고?
춤 좀 가르쳐줘. 망고.
야, 내가 다 찍었어.
이건 안 찍었잖아. 지금 나, 나한테 춤 가르쳐 달라고 하는 거 완전.
내가 알려줄게.
자, 지금 망고 벼락치기 현장입니다.
아니야, 얘 벼락치기 아니야.
벼락치기야, 얘 지금.
아, 얘 괜찮아.
왜 괜찮아?
아, 얘는 괜찮아. 내가 봤을 때.
뭔데 괜찮아?
얘는 진짜 괜찮아.
얘 지금 몰라, 머리가 하얘 지금. 지금 멤버들이 벼락치기를 시작했습니다. 진짜 카메라 <laughs> 자, 카메라 가지고 이거 여기저기 다니죠? 곳곳에서 분명 벼락치기 하고 있을 텐데 멤버들 프라이버시를 위해 제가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야, 지금 무슨 현상이야 이게 지금?
아, 좀 알려주세요.
이게 뭐야 지금?
나 너네 Vlog 찍는 것만 찍어도 나 한참 아, 좀 알려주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어딜 알려드릴까요?
나는
자, 어딜 알려드려요? 자, 어디 알려드려?
잠깐만요.
나와!
내가 좀 채울게.
야, 그림이 그러면 또 나와. 그리고 이런 걸 안 쳐줘. 정식 카메라 가져와.
받침대 없어 이거?
없어.
아니 이거 아니지.
어딘데 지금?
일절이야.
나와, 이동해. 야, 나오라고. 지금 이거 일단은형이라고 지금 내가 나와야 된다고. 오.
그다음에 준비야.
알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 둘, 셋. 네, 두 번째입니다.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오케이, 파이팅! 자, let's go! 자, let's go! 올라, 올라!
하는 거 맞아? 남미 투어 첫 번째 도시
자, 칠레. 자, 드디어 첫 공연하러 갑니다. 자, 갑니다.
왼손 나눠드릴게요.
자, 여러분 갑니다. 자, 여러분 파이팅! 프로 유튜버야. 지금, 지금 나 진짜 너무 힘든데. 오프닝 섹션을 마치고 수정 중입니다. 나 진짜 중간에 토할 뻔했어.
케이알아이 이 분 남았습니다.
그 토할 것 같은 느낌 진짜 오랜만이었어. 계속해서 다녀오겠습니다. 칠레에서의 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 지금 혼자 좀 산책 좀 나가려고 하는데 저쪽에 지금 멤버들 있다고 해서 멤버들 있는데 좀 이따가 가겠습니다. Good morning!
야, 굿모닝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laughs> 지금 열두 시 다 됐는데. 몸 좀 어때?
몸 이제 다 좋아진, 좋아진 것 같아 이제.
어, 내가 볼 때 어저께가 어씨, 벌레다. 아, 벌레 벌레.
일로 와. 이거 한 대 맞아. 일로 와. 빨리 와. 아, 이건 한 대 맞아.
아, 이제 벌레 벌 있었다고.
아, 일로 와. 알았어. 한 대 맞아 이거는.
아, 진짜 벌이라고.
일로 와. 알았어. 네, 저는 산책을 위해 이제 호텔 앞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아, 날씨 아주 좋네.
날씨가 아주 좋은데 오늘 진짜 어제보다 날씨가 덜 덥고 굉장히 걷기에 딱 좋은 날씨예요. 그래서 지금 이십칠 도인데 이십칠 도인데 체감상으로는 어제보다 더 뭔가 좀 선선한 느낌? 그러니까 바람도 살짝살짝 좀 불고 해가지고, 아, 지금 먼저 갈 곳은 우리 데니쇼에서 별님이 보내주신 엘따이에라는 아이스크림 가게예요. 일단 여기를 걸어서 보니까 여기서 한 십오 분 정도 걸어가면 되더라고요. 제가 요즘 걷는 거에 좀 빠져가지고 요즘 좀 시간만 되면 좀 자주 걸으려고 하고 있어요. 한국에서도 요즘 이렇게 숙소에 있을 때 뭐 밥 먹고 소화시킬 겸 걷고, 뭐 바람 쐴 겸 걷고, 아무튼 그러, 많이 그러고 있습니다. 야, 여기 강물이 흐르는데 물 색깔이 초코우유 같지 않아요? 색깔이 거의 약간 진짜 초코우유 색깔이야. 뭔가 이런 거 보면 한국이랑 좀 풍경이 비슷해요. 바로 저기 보이는, 저기에 보이는 저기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 무단횡단 안 돼요, 아저씨. 위험해. 별님이 소개해준 아이스크림 가게 바로 여기에요. Wow. Cookies? 어, yeah, this, this one. Cookie. Yes. Wow. Oh, do you know me? Yeah. Insert, insert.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음, 지금 걸어오면서 확실히 좀 더웠는데 적당한 때에 나타났어. 맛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그냥 이건 그냥 쿠앤크 맛이에요. 쿠앤크 맛. 그냥 여러분 아시는 그 쿠앤크 맛. 맛있어요. 이렇게 콘으로도 먹을 수 있는 느낌이네, 그러면.
음, 약간 구구콘인데 갓 만든 구구콘 있잖아요. 예를 들면 편의점에서 사 먹는 느낌 말고 그 공장에서 갓, 갓 만들어서 거기서 바로 먹은 뭔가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은 그래도 잠을 좀 잘 잤어요. 어제 공연 끝나고 이제 호텔 들어가니까 한 밤 열한, 밤 열한 시 반 그쯤 됐던 것 같은데, 뭐 씻고 누우니까 한 한 시쯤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근데 누워서 영상을 딱 보려고 그랬는데 아이패드를 켰는데 바로 졸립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잠들어서 한 여덟 시쯤에 깼습니다. 전날에 비하면 꽤 잔 거예요. 전날은 새벽 네 시에 깼잖아요. 그리고 이제 시차가 딱 좀 적응이 돼가지고 머리도 안 아프고 몸이 좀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칠레 와인 좀 사야 돼. 지금 또 지인들이 와인 좀 사오라 그래가지고 이거 먹고 좀 근처 좀 더 걷다가 그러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아이스크림을 다 먹고 나와서 좀 걸을 예정입니다. 참 거리가 좀 예쁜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좀 나무가 많으면 좋더라고. 이렇게 약간 노상 카페에 있는 좀 그런 거리들도 참 좋아하고, 아, 이런 느낌들이 참 좋아. 약간 유럽의 거리랑 느낌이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파파존스다. 나 파파존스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어, 이따 파파존스나 사갈까? 이게 여행할 때 제가 계획하고 다니는 것도 좋아하는데 약간 가끔 이렇게 그냥 즉흥적으로 뭔가 괜찮아 보이는 데들 이렇게 가는 게 참 좋을 때도 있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걷다가 아까 그 아이스크림 보내준 우리 팬이 근처에 뭐 아름다운 교회도 있다 이렇게 사진 보내주셨는데 그게 눈앞에 있어요. 지금 여기 이 보이시나요? 걷다가 어? 저 뭔가 본 것 같은데 했는데 바로 저기 맞죠? 예쁘다 교회. 어, 여기서 인증샷 찍고 이제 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또 이제 브라질 공연장에 왔습니다. 어, 너무 멋있다, 공연장이. 그동안 슈퍼쇼를 하던 그 공연장의 느낌이랑 굉장히 달라서, 아, 이, 이런 공연장일 줄 알았으면 약간 조금 setlist도 이거에 맞게 조금 더 바꿔봤을 텐데, 연출이라든가.
비싼데? 사십사 달러면?
아니, 어, 몇십 몇만 원 한다는
근데 근데 이게 한국에서
아, 진짜.
거잖아. 어.
나도 사야지. <laughs> 저도 골랐습니다.
내가 사줄게 그럼.
어?
하나, 하나 사는 김에 하나 더 사지 뭐.
Flex.
개카.
진짜 개카야?
개카죠.